올해는 체육단체 통합이라는 정부 정책에 따라 마포구도 체육인들의 타협과 소통을 통해 지난 6월에 원만히 통합했는데요. 다사다난했던 2016년도 어느덧 저물어가는 연말을 맞아 축구인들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마포구 축구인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4일 상암동 KBS 미디어센터 더제니스에서 2016 마포구 축구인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구청장, 국회의원, 시구의원, 축구협회 임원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마포구 축구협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먼저 마포구의 축구 발전에 기여해준 김희영 마포구 60대 상비군 단장과 박윤규 마포구 축구협회 부회장에게 구청장 표창을 수여하고 축구협회장의 개회사와 구청장의 격려사, 구의장 국회의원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마포구청장은 격려사에서 올해 있었던 체육단체 통합을 통해 생활체육과 엘리트 체육이 함께 공존하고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도록 체육인 모두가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가오는 2017년에도 축구인 모두가 협력과 소통으로 보다 발전적인 생활체육 중심의 단체가 돼주길 바랍니다.